윤하, 안녕하세요. 윤 팀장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로 중요한 내용은 영상 맨 마지막에 나오니까요. 영상 다 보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원장님들, 제가 진짜로 많은 원장님들을 만나 뵈면서 뭐 본업도 하지만 여러 가지 뭐 어려움을 듣고 뭐 조언도 해드리고 간단한 컨설팅도 조금씩 하게 되는데요. 이야, 이거는 정말 저는 생각도 못했는데 이제 막 오픈하시려는 분이나 현재 운영 중인 분들 상관없이요, 꽤나 어려워하시는 의외의 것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일단 원장님들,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학원을 오픈을 하게 되겠죠. 일단 뭐 학원 입지 자리를 조사를 해서 아주 기가 막힌 자리를 찾았고, 여기저기 뭐 금액도 따져보니까 보증금이나 월세가 합리적이라고 판단이 들어서 상가 계약을 문제없이 아주 깔끔하게 계약을 했고요. 학원 허가가 확실한 곳이라고 정확히 교육청에 확인도 했고요. 뭐 실제 허가받는 방법이나 사업자 등록하는 이런 행정적인 업무들도 잘 파악을 해뒀고, 이제 학원의 이름도 멋들어지게 지었고, 나의 교육 철학을 담은 학원의 슬로건까지 아주 멋지게 잘 정해놨고, 뭐 인테리어도 알아보니까 크게 뭐 시공할 건 없어서 저렴하게 뭐 벽지나 바닥 정도의 인테리어 견적도 받아놨고, 책걸상 이런 집기류도 다 구매를 해서 인테리어가 끝나면은 배송 오도록 일정 조율도 정확히 잘 맞췄고요. 이제 간판이랑 썬팅 이런 견적도 잘 받아놨단 말이죠. 그럼 이제 사실 다 된 거죠. 빠뜨린 것도 없는 것 같고, 이제 계획한 대로 잘 단장만 해서 오픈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갑자기 스톱이 걸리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왜 그런지 아세요? 바로 이 두 가지 때문인데요. 디자인과 홍보 때문입니다. 자, 일단 디자인은 어떤 디자인을 얘기를 하냐면요, 학원의 뭐 로고라든지 로고가 뭐 없더라도 학원 이름도요, 어떻게 디자인을 하느냐에 따라서 학원의 이미지가 엄청나게 고급지게 보이거든요. 원장님도 직접 학원가를 좀 다녀보시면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특히 경쟁이 치열하게 학원들이 몰려있는 학원가일수록 되게 그럴듯한 로고, 이름 이런 거 많지 않으세요? 이렇게 많은 학원들 사이에서 우리 학원이 막 엄청 고급져 보이지는 않더라도 막 뭐랄까 후져 보이거나 허접해 보이면 안 되잖아요. 이게 학원 로고만으로도요, 학부모님들이 보기에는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원장님들이 학원 간판 썬팅 해주시는 업체에다가 저희 학원 이름은 이러니까요, 예쁘게 시안 잡아주세요 사장님, 이렇게 요청을 하시면, 예를 들면 내가 원했던 건 이런 건데 정작 시안을 받아놓고 보니 이런 게 와있더라 이거죠. 그런데 사실 이건 되게 유명한 포스터인데요. 그 충주시의 홍보맨이라고 아시죠? 이 홍보맨이 직접 그림판으로 손수 한 땀 한 땀 그려서 제작했던 포스터거든요. 그런데 사실 이 포스터는 보이기와는 좀 다르게 대성공한 포스터예요. 포스터의 목적이 이 행사를 홍보하는 거잖아요. 이제 이런 포스터들은 충주시를 넘어서 국내 온라인 여기저기에 막 공유가 되면서 폭넓게 바이럴이 되고 있기는 합니다만, 원장님들도 원장님 학원의 이름, 로고 이런 것들을 이런 퀄리티로 직접 작업하실 건가요? 그건 아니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게요, 이런 학원 로고는 처음에 한 번만 만들어 두면 처음에 학원 간판을 올릴 때만 써먹는 게 아니고요, 이후에 뭐 블로그라든지 여러 가지 온라인 홍보를 함에 있어서 진짜 표현하면 뭐 십 년, 이십 년 뒤에 학원을 접는 시점까지 정말 요긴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중요한 학원 로고 도대체 어떻게 만들까요? 일단 직접 하는 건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원장님들 중에 뭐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이런 프로그램들을 사용하실 줄 아시는 분들도 많지 않거니와 만약에 직접 쓰실 줄 알더라도 뭐 퀄리티를 보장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러면 이제 사실 외주를 맡기는 방법밖에 없죠. 그런데 뭐 이것 때문에 막 직원은 채용할 수는 없잖아요. 이럴 때 딱 쓰기 좋은 정말 추천드리는 방법이 있는데요. 사실 이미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프리랜서 마켓 크몽이라고 들어보셨죠? 원장님들 피씨든 스마트폰이든 네이버 검색창에 크몽 이렇게 검색을 해서 들어가시면, 그리고 그 이후에 학원 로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디자인 뭐 업체들도 있고요. 프리랜서로 활동하는 디자이너분들이 정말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데요. 어차피 우리 학원 로고요, 한 번만 만들어주면 계속 꾸준히 쓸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단발성으로 한 건 한 건 뭔가 일을 맡기고 싶을 때는 이 크몽만한 게 없습니다. 들어가셔서 뭐 여러 프리랜서 분들의 포트폴리오를 직접 살펴도 보시고, 아, 내가 생각했던 학원 로고가 이런 스타일이야, 비슷한 걸 찾아보신 다음에 작업자분께 잘 설명하시고 이제 의뢰를 하시면 정말 그럴싸한 학원 로고를 받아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여기도 보면 프리랜서 분들이 정말 너무 많기 때문에 생각보다 경쟁이 되게 치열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퀄리티도 그렇지만 가격적으로도 분명히 합리적인 비용으로 맡기실 수가 있을 겁니다. 물론 잘 찾아봐야겠지만요. 그리고 특히 이걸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프리랜서 분께 직접 작업을 맡겼던 고객들의 생생한 후기들이 정말 많이 검색이 됩니다. 이게 가장 정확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학원 로고도 정말 잘 만들어 놨으면 학원을 오픈을 하시면 뭐 홍보도 이거저거 정말 신경을 많이 쓰실 텐데요. 학원 명함이라든지 뭐 전단지 이런 종류의 디자인도 저렴하게 한 건 한 건씩 맡길 수가 있는데요. 제가 보다 보니까요, 이 크몽에서 학원 홍보 이렇게 검색을 하면 아예 보니까 네이버 뭐 카페나 뭐 맘카페, 블로그는 물론이고요. 심지어 네이버 지도 플레이스 있죠? 이런 것도요, 하나하나 원하는 작업을 맡길 수가 있더라고요. 제 유튜브 채널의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네이버 뭐 스마트 플레이스, 블로그 이런 것들을 업체보다 더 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긴 하지만요, 원장님들 중에 직접 이런 온라인 홍보를 다 직접 하시던 분들도 신학기가 되었거나 학원을 처음에 오픈을 할 때 막 여러 가지의 일이 동시에 막 몰리기도 하잖아요. 아, 이 몸이 도저히 하나로는 부족하다 싶을 땐 이 크몽에서 학원 홍보 관련된 서비스도 이용을 해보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도요, 이 유튜브를 운영을 하면서요, 상당히 많은 뭐 이런, 이런 디자인이나 영상 편집 관련된 작업을 엄청나게 많이 맡기기도 하고 도움을 정말 많이 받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크몽 서비스 초창기에 온라인 홍보 관련해서 뭔가 이것저것 맡겼던 적이 좀 있는데요. 솔직히 이때 그 마케터 분들한테요, 이런저런 질문을 좀 하다가 상당히 많은 마케팅 비법, 방법들을 솔직히 정말 많이 얻기도 했습니다. 공부가 정말 많이 되었어요. 그리고 또 살펴보면 뭐 이런 디자인이나 홍보뿐만이 아니고요, 학원의 뭐 세무회계 관련, 뭐 종합소득세 신고라든지 법률 자문, 뭐 근로계약서 작성이라든지 번역, 통역, 뭐 글쓰기 등등 정말 수많은 분야의 프리랜서들이 정말 많으니까요. 아마 두고두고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든 원장님들 화이팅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